쑥과 절대로 함께 먹지 마세요. 이것과 먹었다면 즉시 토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헬퍼TV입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건강헬퍼TV에서는 음식에 대한 올바른 섭취 방법과 효능, 최고의 궁합음식과 최악의 궁합음식, 초간단 건강 3분 레시피까지 샅샅이 조사하여 건강에 대한 중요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봄 하면 떠오르는 향긋한 쑥에 대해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날씨가 포근해지는 봄철, 가장 눈에 띄는 봄나물이 바로 쑥입니다. 봄이면 강변이나 산책길에서 쉽게 발견되는 쑥은 다년생 식물로 식용과 약용으로 쓰입니다. 쑥은 맛뿐만 아니라 뜻밖의 여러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겨우내 추위에 지친 몸을 따뜻하게 달래주면서 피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올려준다고 합니다. 단군설화에도 등장하는 쑥은 강한 생명력을 가져 어느 환경에서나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 외로 쑥의 놀라운 건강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쑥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는 항암작용입니다. 쑥은 다른 종의 생물에게 영향을 주는 타감작용 물질을 만들어 박테리아, 곰팡이 등 미생물에 대한 화학적 방어 기능을 합니다. 몸속에서 각종 균과 싸우며 항염증, 항위궤양, 항암작용 등의 효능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복통, 구토, 빈혈, 진통, 해열, 해독, 소화 등의 중요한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개똥쑥에는 2008년 미국 워싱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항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기존 항암제보다 1200배나 높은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허준이 쓴 동의보감에서는 쑥을 맛이 쓰지만 독은 없으며 위장과 간, 신장을 강하게 하여 해독작용에 좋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쑥의 놀라운 효능 두 번째는 천식 호흡기 건강에 좋습니다. 쑥의 향긋한 향과 시원한 맛을 내는 성분인 시네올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천식 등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 이 성분은 체내의 유해 세균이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에 면역력과 간 등 장기 해독 능력에 도움을 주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시네올은 해독작용뿐 아니라 월경통이나 생리불순 등 부인병 완화와 손, 발이 찬 체질에 좋고 쑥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 항산화 작용, 노화 방지 및 면역력을 높여주어 갱년기 여성들이 쑥차를 마시면 증상이 나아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기능을 도와 봄에 찾아오는 춘곤증을 이기는데 도움을 줍니다. 또 해독작용으로 대장균, 디프테리아균의 발생과 성장을 억제합니다. 생리통을 완화하고 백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쑥의 놀라운 효능 세 번째는 면역력 증진입니다. 쑥은 비타민 B1, B6, 철분, 칼슘, 칼륨, 인 등이 풍부해 몸속 탄수화물과 에너지의 대사를 촉진하고 해독 기능을 합니다. 피로 회복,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며 허리 통증과 신경통 완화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도 많아 환절기 감기 예방에 좋고 비타민 A는 몸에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 증진, 노화를 늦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쑥의 놀라운 효능 네 번째는 피를 맑게 합니다. 쑥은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의 수축과 이완 기능을 좋게 합니다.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을 돕습니다. 쑥의 칼륨 성분이 이런 역할을 합니다. 쑥의 탄닌 성분은 혈액 속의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억제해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암이 움트는 것에 대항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봄철이 되면 시골이 아니어도 풀이 나는 곳 어디서든 쑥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른 봄에 돋아난 연한 색의 새순을 채취하여 먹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로부터 쑥잎을 맵쌀가루와 반죽하여 절편 등 떡으로 만들어 먹거나 말려서 차로 마시곤 했습니다. 최근 쑥의 독특한 향을 살려 크림과 섞어 커피 위에 올리는 음료가 일부 카페에서 시그니처 메뉴로 큰 인기를 끌며 젊은 층에게도 쑥의 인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쑥을 이용해 국에 넣어 끓여 먹거나 전, 떡 등 봄철에만 맛볼 수 있는 별미로 즐기기 쉬워 나들이 겸 야외 활동을 하는 동안 깨끗한 쑥을 채취하여 아이들과 함께 간식을 만들어 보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쑥도 어떤 음식과 먹느냐에 따라 몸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에 좋은 최고의 궁합 음식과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그리고 쑥을 이용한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는 3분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쑥과 최고의 궁합 음식 첫 번째는 쌀 또는 찹쌀입니다. 향긋한 쑥을 캐다가 손질해서 바로 쑥버무리, 쑥떡, 쑥개떡을 해먹으면 정말 꿀맛인데요. 또 쑥과 쌀 찹쌀은 아주 좋은 궁합 음식입니다. 쌀은 탄수화물의 주요 원천으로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쌀밥을 섭취하면 글루코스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흡수되어 신체 활동과 대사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요즘 들어 신체 활동에 어려움이 있었다면 쌀밥을 든든히 드셔야 합니다. 하지만 쌀밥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칼슘, 비타민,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 이때 쑥을 같이 섭취해 주시면 쌀밥의 단점을 완벽 보완해줍니다. 쑥에는 비타민 B1, B6, 철분, 칼슘, 칼륨, 인 등이 풍부하고 몸속 탄수화물과 에너지의 대사를 촉진하고 해독 기능을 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쑥 약 80g엔 하루 권고 섭취량을 충족할 정도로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는 몸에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 증진, 노화를 늦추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쑥과 드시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음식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쑥차입니다. 놀라셨죠? 쑥의 종류는 무려 250여 가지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땡땡쑥이라고 불리는 식물은 40여 종이 넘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쑥이라고 해서 다 똑같지 않습니다. 식용 쑥과 독성 쑥을 구분하여 드셔야 합니다. 식용 쑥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반면 독성 쑥은 심각한 중독 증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신중히 사용해야 합니다. 독성 쑥을 차로 우려 마실 경우 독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바로 중금속입니다. 봄이면 도로변, 야산 등에서 쑥을 채취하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곳에서나 봄나물을 채취해 섭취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쑥은 토양에 있는 온갖 중금속을 다 흡수합니다. 도심 하천변이나 도로변 등에서 자라는 쑥에서 농산물 허용 기준보다 중금속이 높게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또 쑥에 있는 중금속은 물에 세척해도 제거되지 않습니다. 그런 쑥을 차로 드시면 중금속 덩어리를 마시는 것이니 더욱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공기 좋고 깨끗한 자연 환경에 자라있는 것을 캔 건강한 쑥을 드셔야 합니다. 쑥을 정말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쑥밥입니다. 개그우먼 권미진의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과거 권미진은 TV 방송에서 50kg 감량에 성공했다며 쑥밥 식단을 공개했습니다. 다이어트와 건강 모두 잡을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밥물은 일반 쌀보다 약간 적게 넣고 잘게 썬 버섯과 쑥을 올려 짓습니다. 더 향긋한 쑥밥을 만들려면 뜸을 들이기 전에 데친 쑥을 얹으면 됩니다. 청홍고추, 간장, 참기름 등으로 양념장을 만들어 별다른 반찬 없이 쑥밥에 양념장을 넣어 쓱쓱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쑥을 구입할 때는 잎이 부드러운 것이 맛과 향이 좋습니다. 통통하고 밑부분 색깔이 붉으면서 털이 덮여 뿌연 초록색이 좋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데쳐서 찬물에 헹구고 물기를 짜낸 다음 요리에 이용하셔야 합니다. 어린 쑥은 데친 뒤 냉동 보관하거나 건조 후 보관하면 장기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쑥을 말려 빻은 가루나 데친 쑥을 밀가루, 쌀가루와 섞어 쑥 수제비, 쑥칼국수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쑥된장국, 도다리 쑥국, 쑥떡으로 활용하고 쑥을 말려 차로 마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쑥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쑥을 더욱 건강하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